어, 삼십 강 이 번인데요. 어, 이 지문은 위기와 사회 변화와의 관계야. 위기하고 어떤 사회 변화의 관계. 음, 내용을 좀 읽어보면 알겠지만요. 위기와 사회 변화의 관계를 호우, rainstorm, 그리고 진흙, mudslide, 진흙 사태의 관계로 비유했어요. 그래서 이 비 자체가 어, 수십 년 동안 쌓인 흙의 무게가 어, 진흙 사태와 같은 변화를 만들듯이 음, 어, 비가 어, 비 자체가 바뀌는 게 아니고 수십 년 동안 쌓인 흙의 무게가 진흙 사태를 만드는 거야. 이것처럼 역사적으로 사회 변화를 야기하는 요소들은 요소들은 그 변화 이전에 이미 나타났다. 뭐 그런 말이에요. 자, 가볼게. The relationship between crisis and social change. Relationship이 주어고요. Is가 동사야. 위기와 사회적인 변화 사이의 관계는 is a bit like, a bit 약간은 like the relationship 관계와 같습니다. Between a rainstorm and a mudslide. 호우와 진흙 사태의 관계가 좀 비슷합니다. 자, 이건 순서 나올 수 있어. 아니, 안 할게요. 이거 순서는 안 할게요. 이거는. 자, 할게. The rain, 비는 doesn't give the mudslide its power. A, B죠. Give A, B야. A에게 B를 주다야. 보자. 비는 주진 않아요. 진흙 사태에게 그 진흙 사태에 힘을 주진 않아요. 그래서 its는 진흙 사태야. 그러니까 비 자체가 진흙 사태에 어, 힘을 주는 건 아니야. 자, 그것은 comes from the weight of earth. 그래서 이 that은 그 힘이죠. 이 힘은 뭐로부터 오는 거야? 흙의 무게로부터 오는 거죠. 수십 년간 built up, 쌓여져 온. 자, built up. 어법 주의하세요. Building up이 아니야. 쌓여져 온. Which 수십 년 동안에 걸쳐서 which 원래 이것은 뭐 이렇게 된 거겠지. Which has been이 생각된 거야. 이렇게 음. 수십 년 동안 쌓여져 온, 자, 흙의 무게로부터 진흙 사태가 나오는 거죠. 어. What the rain can do. 이 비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때 이 비가 할 수 있는 것은 what은 뭐뭐하는 것이죠. 그래서 that 쓰면 안 돼. Is 여자 to가 생략된 거야. Is to loosen things up. 이런 상태를 느슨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컴마 다음에 ing 뭐뭐 하면서 변화에 대한 여건을 만들면서요. 변화에 대한 조건을 만들면서요. 그러니까 흙이 계속 흙이 계속 수십 년 동안 쌓여 있었던 거야. 근데 비는 약간 그걸 뭐 한 거야? 흙이 흘러내리게 약간 힘을 좀 보탰을 뿐이죠. 브라이언, 아니, Britain's post Second World War settlement. 영국의 이 차 세계 대전쟁 후에 이런 합의는 합의는 didn't solve the problems of the war. 그 전쟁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어요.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어떤 영국의 어떤 합의가 있었나 봐요. 이것 자체가 그 전쟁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어요. It 그래서 it은 그 합의죠. 그 합의는 addressed 다뤘을 뿐이었죠. The pent up problems of the nineteen thirties. 천구백삼십 년대 이런 천구백삼십 년대에 억눌려 있는 pent up, 억눌려 있는 문제들을 다뤘습니다. 그리고 그것의 지적인 요소들은 date back further, 더 이전까지 거슬러 올라가죠. To the opening years of the nineteenth, 천구백 년대 초기까지 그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전쟁의 원인이 그 전쟁의 그 문제들을 해결한 게 아니고 그것은 단지 뭐야? 천구백삼십 년대에 억눌렸던 문제 가지고 이 차 세계대전이 발생한 거야. 그치? 그리고 그 또 이런 이 차 세계대전이 발생하게 된 이런 지적 요소들은 천구백 년대 초반까지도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고요. Likewise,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자, 이거 삽입 나오지 않을까? 문장 삽입할게요. 음, 문장 삽입. 음. 마찬가지로 America's New Deal of the nineteen thirties, 천구백삼십 년대에 미국의 뉴딜 정책은 was triggered, 자, by the Great Depression, 경제대공황이죠. 경제대공황에서 촉발되었어요. 그러니까 뉴딜 정책이 천구백삼십 년대 뉴딜 정책은 경제대공황에서 촉발이 됐지만 그러나 the issues it addressed, 그래서 it이 뭐야? 뉴딜 정책이죠. 이 뉴딜 정책이 다뤘던 다뤘던 논쟁점들 그리고 the approaches it applied, it 여전히 뉴딜 정책이죠. 뉴딜 정책이 적용했던 그 접근법들은, 얘가 주어가 동사, 주어 일, 주어 이야. 이게 동사죠. Emerged decades before, 수십 년 전에 수십 년 전에 이미 나와 있었던 거죠. In the progressive and populist movement of the nineteen 천팔백구십 년대 천구백 년대 천팔백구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천구백 년대에 진보 운동과 인민주의 운동에서 이미 나타나 있었던 거예요. 그런 접근 방식은요. 자, 그래서 보자. So, 그래서 if the twenty twenty pandemic does lead to a radical social renewal, 만약에 이천이십 년의 전염병이, 즉 이 코로나죠. 이 코로나가 정말 이끈다면 급진적인 사회적인 어떤 개선을 가져오게 된다면, 앞으로 지금 현재 이천이십, 이 글은 이천이십 년에 써진 거예요. 보니까 이천이십 년에 현재 이 코로나가 앞으로 먼 후에, 먼 후에 사회적인 어떤 개선을 가져오게 된다면, 그렇다면 the main element of that renewal, 그 사회적인 개선의 주된 요소들은 이미 오늘날 이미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에 아마 보이게 될 겁니다. 이게 아마 빈칸 문제였을 거야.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빈칸 문제인데 난 이게 난 이게 어 이것이 의미가 나왔다고 생각해. 그럼 이거는 이렇게 할게요. 어 factors 이렇게 할게요. 이게 주제가 될 수 있어. factors 요소들 that cause change in society, 사회에서의 변화를 야기하는 요소들은 이미 already, 얘가 appear 동사, 이미 나타나 있죠. Before the change, 그 변화 이전에.
that이다. That이죠. 이미 나타나 있는 겁니다. 즉 이천이십, 이거 아주 쉽게 나오면 맨 끝에죠. 그러니까 진흙 사태가 갑자기 뭐 오늘 막 비가 와가지고 진흙 사태가 터졌어. 그럼 이거는 이 진흙 사태가 비 때문에 가서 생긴 게 아니라 실제로 이 진흙 사태는 언제든지 예전부터 계속 수십 년간 쌓아온 진흙 때문에 진흙 때문에 이미 터진 거야. 그러니까 비 때문에 터진 게 아니라 이미 그건 언제든지 터지게 돼 있었던 거지. 그 원인은. 근데 비가 와가지고 그게 터지게, 그 사건이 벌어지게 된 거야. 마찬가지로 이런 이천이십 년에 어떤 우리 예전 코로나가 앞으로 어떤 급진적인 사회적인 개혁, 개혁을 만약에 이끌게 된다면, 여기서 굳이 따지자면 이천이십에 이천이십 년에 이 코로나는 이 그래서 보면은 비로 볼 수 있을 거고요. 어, 사회적인 개혁은 눈사태, 아, 진흙사태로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그 새로워진 그 사회적인 개선의 그 주된 요소는 이미 오늘날 이미 보일 거다. 뭐 이런 거겠죠. 이미 나타나 있다. 사회적 사회에서의 변화를 야기하는 요소들은 이미 현재 그 변화가 일어나기 전에 이미 있다 정도 되겠죠.